안녕하세요. 서울시장 예비후보 박원순입니다. 이명박 오세훈 시장의 서울에서 행복하셨나요? 두 전임 시장의 정책에는 사람이 빠져 있었습니다. 사람을 향한 진심이 없었지요. 시장의 첫 번째 일은 아프고 고단한 사람을 격려하는 것입니다. 작은 위로라도 드릴 수 있는 그런 시장이 되고 싶습니다. 어느 날 서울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손잡이가 획일적으로 높게 달려 있었습니다. 아, 저것을 사람들 키높이에 맞게 조정할 수는 없을까? 지금 서울의 지하철에는 높이가 다른 손잡이가 달려 있습니다. 비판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대안을 만드는 건 더 중요합니다. 제가 생각하는 변화란 이런 것입니다. 시민들의 눈높이와 키높이에 맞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. 눈높이 시장이 할 일입니다. 박원순 펀드를 열자 말자 정말 많은 시민들이 마음을 보태주셨습니다. 변화를 바라는 마음, 통합을 바라는 마음, 박원순이 대신하겠습니다. 서울 사람이 행복하다. 이런 이야기가 우리 이웃들의 입에서 나올 때까지 진심을 다해 일하겠습니다. 한 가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선거는 시민이 참여해 후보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야권 통합 후보를 정하는 시민 참여 경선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